방금 보고 오신 무대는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리고 가족사진까지 들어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무대에서는 분위기를 좀 바꿔서 댄스팀과 스포츠 댄스팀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환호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상군 페스티벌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이번 공연의 MC를 맡게 된 병장 손슬기,
상병 이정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는 지상군 페스티벌 팀입니다. 여러분들께 지상군 페스티벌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좀 설명을 드릴까요?
2002년부터 시행된 지상군 페스티벌은 항상 국민과 소통하며 맡은 바 임무를 묵묵히 수행하는 믿음직한 육군의 현재 모습과 전장을 지배하는 첨단과학기술군으로 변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미래의 육군의 모습을 선보여왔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상군 페스티벌은 국가방위의 중심군인 육군의 역할과 노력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 실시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축제라고 합니다.
네. 네.
올해로 17회를 맞이하게 되는 지상군 페스티벌, 오늘이죠. 10월 4일부터 10월 7일까지 약 4일간 여기 충남 계룡시에 위치한 계룡 기상활주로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네. 네. 강한 육군, 자랑스러운 육군, 함께하는 육군이라는 주제로 체험 프로그램, 시범 및 공연 프로그램, 전시 프로그램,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오신 것처럼 정말 사랑하는 가족, 연인, 친구분들과 부담 없이 찾아와 주시면은 정말 기억에 남는 멋진 행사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네.
또 인터넷으로 이렇게 좀 변경되는 사항들을 좀 잘 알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상군 페스티벌의 첫 번째 무대, 팝핀과 krump, 그리고 비보이들의 무대가 시작됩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멋진 popping krump 그리고 우리 비보이들, 우리 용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재밌으신가요? 재밌으면 우리 한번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함성 시작!
네, 분위기 좋네요.
네.
약간 이번 다음 무대는 좀 분위기를 바꿔서요.
네.
다음 무대는 두 분 다 버클리 출신 용사들입니다.
네.
황지민, 심영규 병사의 Tequila Slammer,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멋진 손슬기 병장님의 <laughs> 자작곡인 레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현 상병 임영준이었습니다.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준 병사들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엄청 신났습니다.
네, 저도요.
예.
그래서 소리를 좀 지르고 싶은데 다음 무대도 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소리를 좀 아껴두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무대 정말 기대되는데요.
네. 네. 다음 무대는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많이 기다렸고 좋아하는 무대인데요. 혹시 여러분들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너 없인 안 된다, 그리워하다, 전부 이 곡들 아시죠? 아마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분이 나올 겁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와우. 아, 그런데 아쉽게도 다음 차례가 저희 무대 마지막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쉽네요.
환호성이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laughs> 그쵸? 아쉽죠? 저희 공연 어떠셨나요? 그죠? 아, 감사합니다. 이 무더운 날씨 속에도 저희 지상군 페스티벌 팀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무대에 앞서서 저희 지상군 페스티벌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제17회 지상군 페스티벌 오늘 10월 4일부터 7일까지 약 4일간이죠.
네.
계룡대 비상활주로 바로 여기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네.
어디라고요? 어디라고요? 목소리 작은데. 어디라고요? 좋네요. 네, 많이 찾아오시고 역시나 모든 공연은 무료입니다.
네.
식비만 가져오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저희 MC들은 마지막 무대 보여드리기 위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지금까지 MC를 맡은 병장 손슬기.
상병 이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